자, 명품 투자 버버리 전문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시청 속도는 1.25 또는 1.5배속으로 들어주시면 빠르게 들으실 수 있거든요. 빠르게 듣기도 하고 귀에도 쏙쏙 박힐 거예요. 자, 오늘의 주제는 드디어 생산 시작 사이버 트럭이에요. 요즘 뭐만 하면 그 테슬라 이슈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NACS, 즉 북미 충전 표준 방식으로 점점 이제 미국 자동차 업계는 다 갖고 뭐 국내 자동차 업계에서도 고려를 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이 테슬라에 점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가운데 또 하나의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버트럭 이슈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월가의 히어로 저 명품남이 드디어 유안타 증권과의 협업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유안타 증권을 통해서 평생 무료로 종목을 드릴 예정인데 이게 다른 사람은 안 되고 오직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만 해당됩니다. 이게 유안타 증권 계좌 개설만 해도 포트폴리오 구성을 도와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종목명 추천 따로 드리고요. 당연히 추천 일자 있고 종목명 그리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여기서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수익 완료 여부 보시면 이 Y로 된 거는 이제 익절을 한 종목이고요. Y는 익절, 그리고 N은 아직 보유 중, 즉 아직 매수를 안 한 사람들은 N으로 표시된 종목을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관련해서는 문자로 답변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저 명품남 주식 매매하실 분들은 010-5650-2954 문자를 주시거나 하단에 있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가입할 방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유안타 증권을 통해서 나간 종목들 현황인데 이 보유 중인 것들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손절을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상신전자 43%, 디스플레이텍 25%, 이 빨갛게 된 게 다 수익 100% 익절을 한 것들입니다. 이거 관련해서도 문자 답장 주신 분들에게 안내 드릴 테니까 010-5650-2953 문자로 유안타라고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진짜지 테슬라 사이버트럭 생산 시작. 이 테슬라가 긴 기다림 끝에 마침내 전기 픽업 트럭인 이 사이버트럭의 생산을 개시했습니다. 지난 7월 15일 이제 외신에 따르면 이 테슬라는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기가팩토리 텍사스에서 첫 번째 사이버 트럭이 만들어졌다고 언급을 했어요. 이 처음 시제품을 공개한 19년 이후로 약 4년 만의 일인데, 이게 원래는 21년 말에 양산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올 초로 미뤄졌다가 결국에서야 이 진행이 좀 늦게나마 된 겁니다. 물론 이 처음 계획했던 것 대비해서 약 2년이나 좀 늦은 시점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의 현재 진행형이 되겠고, 그리고 최근에 테슬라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만큼 아주 타이밍이 좋아요. 이 업계에서는 이 출시가 미뤄진 이유에 대해서 배터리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테슬라와 배터리를 개발을 이제 협력을 해온 파나소닉은 대량 생산의 한계를 진작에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그 첫 생산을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전 세계 사이버 트럭의 사전 예약은 약 150만 대 규모이고, 업계에서는 9월쯤에 이제 인도가 시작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히로인 이 멜론 머스크 형은 생산이 시작되면 연간 25에서 50만 대 이상은 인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기에 2차전지, 전기차 등등 테마가 너무나 많잖아요. 너무 많고 너무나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2차전지주 대표주 에코프로와 함께 이 배터리 아저씨의 금양, 그리고 여기 보이는 2차전지 부품주들의 초강세 상황, 이게 단기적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준비된 종목 에코프로가 아니라 2차전지 대표주의 후발 성격이면서 이 테슬라 사이버트럭과 함께 폭풍 성장 잠재력이 남아있는 종목, 우리가 지금까지 매매해서 수익을 봤었던 종목들 이상의 큰 수익이 기대되는 종목을 많은 분들은 못 드릴 거고, 저 이제 010-5650-2953 문자로 사이버라고 보내주시면은 여기 보시면 종목이 엄청 많은데 이 중에서 핵심 종목 2개.
딱 두 종목을 약 12분에게만 드리도록 할 테니까 사전에 문자를 주신 분들 4분이 있어서 그 4분 빼고면 이제 8명이겠죠? 8분에게만 종목을 드릴 거니까 상단과 하단에 있는 이 번호로 문자 답장 뭐라고? 싸이버. 사이코 아니에요. 사이버예요. 사이버로 문자 주시면 제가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종목을 이제 현재 보유하고 계신 뭐 종목들이 있어서 현금이 없어서 나는 이제 뭐 새로운 종목을 못 산다 이런 분들은 그냥 연락 주세요. 제가 그 종목 이제 해결하는 것부터 같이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버버리 전문가였습니다.